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씨. 큰일 날 뻔했네요. 냄새나 맡으시죠?
섞, 섞고 돌리고 섞고.
아, 안 돼! F! 안 돼!
잘
아씨. 안 돼요! P. 제사의 지팡이. 했죠, 제가? 어, 이거 할 수 있다. 했죠? 이렇게 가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돈을 벌어야 되는데. 벌써 일 데스 했습니다. 나름 잘했는데, 아, 꼭 당했어, 씨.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하면 안 돼요! 일 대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다 처치해야죠, 그죠?
섞, 섞고 돌리고 섞고.
좋아, 올라가갖고, 미니언을 빨리 먹어야겠다. 난 빨리 미니언만. 미니언만. 처음에는 붙으면 안 돼.
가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Q.
잘 들린다.
이거나 드삼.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거나 빨리 드삼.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붙어, 빨리. 자, 여기 있다. 여러분들 이거나 먹어라. 오, 씨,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섞, 섞고 돌리고 섞고.
좋아. 아, 네, 그걸, 아, 저걸 안 샀네요, 제가. 아, 이거 잠깐만 있어봐. 그러면 도망가야지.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해야겠다. 그걸 사야겠네요. 그죠? 플라스크 사야겠네요. 플라스크. 피. 플라스크를 사야 됩니다.
가고 있다.
음, 좋아. 아, 맞다. 아까, 아까 D도 있었지? D도 있죠? 사 렙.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빨리 랩을 올리고. 이 대 팔이라니. 또 왠지 작살나는 분위기?
잘 들린다.
자, 왕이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좋습니다. 캐림님 안녕하세요. 켈름님이신가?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오늘 롤 합니다. 자, 맞습니다. 자, 롤 합니다. 주말에는 롤 해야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시청자분들이랑 함께하기 위해. 그쵸? 자, 큐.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쵸?
잘 들린다.
예. 예, 나 잘하고 있어. 이거나도 삼, 가스나도 삼. 그렇지? 가스나도 삼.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그렇지? 안 돼! 극복당했어! D.
있다.
아, 이, 이군요. 그러면 바꿔줘야겠다. 자.
잘 들린다.
오, 큰일 날 뻔했어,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자.
시간이 다 돼가는군.
위 안 눌러가! 도망갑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나도 삼. 친구들아, 이거나도 삼.
가고 있다.
도망갑시다. 예.
가고 있다.
오십 분 정도 게임 가면 신흥들은 왕이 된다고요? 아, 그렇군요. 빨리빨리 먹어, 빨리빨리 커야겠네요. 자, 큽시다. 성장합시다. 자, 소매 공연.
잘 들린다.
자, 자, 이거나 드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아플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갑시다. 아, 만화 없어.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자, 백해야겠군요. 자, 백합시다. 죽을 뻔했네요. 일 데스밖에 안 했어, 아직. 아, 킬을 못했어도. 그죠? 생존율이 좋죠?
나 없으니까 잘 돼?
어? 어, 나 지금 많이 안 죽었어. 한 번밖에 안 죽었어, 지금까지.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 십 분 동안, 십 분 동안 한 번밖에 안 죽었어.
까딱하게 갈 길이 멀, 머는가요? 자, 가봅시다.
잘 들린다.
아따, 저거 안 샀네? 모르고 안 사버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을 샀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빨리 갑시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학살 중입니다.
자, 자, 영겁의 지팡이. 이거 못 사죠? 그거 미리미리 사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살 수 있군요. 주문력. 자, 그죠? 자, 갑시다.
하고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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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죽을 뻔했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시, 시토님이 마구, 이상한 걸 마구 쓰고 계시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어, 잘, 잘하나요? 근데 미니언들만 잘 잡으면 되는 챔피언. 아, 그렇군요. 그래갖고 이걸 주셨구나. 미니언들만 잘 잡으면 되는 챔피언이래.
시간이 다 돼가는군.
시간이 다 돼가는구만. 자, 로나드 삼. 로나드 삼. 친구들아, 자,
응, 나도 하고 싶어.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가고 싶지?
돌리고 섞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자, 잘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잘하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오 대 십칠 엄청 지고 있어. 저 지금 잘하고 있는데, 여러분 힘내주세요. 와, 오신다.
잘 들린다.
오.
적은 전설자.
자. 아, 아까비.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안 돼! 안 돼! 아이, 젠장. 자, D.
시간이 다 돼가는군.
D를 써야죠. 모입시다.
뭐 있다.
와, 온다! 안 돼! 씨! 기당했다, 씨. 협공당했네요. 아, 진짜. 사운드가 부족하다고요? 아, 챔피언이, 이 챔피언이 싼가요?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주인 게 어디에요? 그죠? 자, 이거라도 먹을까? 주문력. 그죠? 샌드위치 당했죠? 아, 제가, 제가 잘못, 잘못한 것 같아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샌드위치로 당해버렸습니다. 조합상 수비가 힘들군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나 그래도 이번, 이번 판 좀 잘하고 있는데 지금 팀이 지고 있어.
적은 전설적입니다.
자, 저래 모추하나님.
섞, 섞, 섞고.
모추하나. 님들 때리지 마, 우리 편! 그거나 먹어라. 향기롭지? 향기롭지?
가고 있다.
마나가 이제 충분해졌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 들린다.
이거나 드시라고. 그렇지, 좋아.
가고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아, 이건 도망, 빨리 도망 못 갔네요. 그죠? 아, 진짜. 이것도 못 사네, 씨. 그래서 이거, 이거 좀 빨리 사자. 됐다. 이거라도 사자. 이번에 제가 잘못 산 것 같네요. 삼 킬 당했다, 씨.
잘 들린다.
삼 킬 당했습니다. 삼 킬. 아까보단 좀, 아까보단 좀 덜 죽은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가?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올라와 보죠. 저 위에 있네요. 옆에서 조심하고. 자. 아이고!
섞, 섞고, 돌, 섞고.
도망가자! 안 돼! 늘어졌네요. 아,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적은 전설 중입니다.
자, 미, 미니언만. 이놈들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 오지마, 삼!
잘 들린다.
얘야. 축구고. 상대 타워 안에서 영, 상대 영웅을 때리는 타워가 먼저 때린다고. 아, 타워 안에서 그러면 안 되는구나. 그렇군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어. 자, level up. 예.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거나 마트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때.
섞, 돌리고 섞고.
아, 젠장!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오우씨. 엄청 많아. 아.
섞을까 말까.
안 돼! 엄청 많아.
문제로다.
안 돼! 엄청 많아. 아, 씨! 하드 탱커가 있으면 버틸만한데, 그 전에 터졌고. 아. 그렇네요. 아. 이거 먹으려면 멀었고. 뭐야, 리안드리의 고통이고. 돈을 빨리 모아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아, 우리, 우리 이렇게, 팀이 이렇게 밀리고 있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고 있다.
팀이 너무 밀리고 있네요. 한가요? Backdoor요? 뒤통수 치는 거요? 뒤통수 어떻게 쳐야 될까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Backdoor가 뒤통수 치는 거 아닌가요?
잘 들린다.
잘 들린다. 기묘한 모험이요? 기묘한 모험? 자, 이거다.
섞, 섞, 돌리고
이거나 먹어라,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섞고.
이거나 먹어라. 그치, 좋아.
잘 들린다.
신지다 원래 잘하는 독가스 오버파임. 아, overfarming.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파괴당하면 안 되지. 자. 어이, 뭐야? 안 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야, 나 꼈어, 나!
적이
아, 꼈어. 젠장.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일단 이거부터 구입할게요. 아, 방금 상대방은 진열조로 들어 독가스 뿌린 거 잘하신 거예요. 상대 영이랑 싸우기보다 미니언들만 잘 잡으면 세지는 캐릭이라. 알겠습니다.
섞고 돌리고 섞고.
남들 모여있을 때 혼자서 포탑 깨야 하는, 근데 그럴 재미 없는, 그죠? 아, 너무 저돌적으로 갔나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미니언들 빨리 와라. 미니언들! 이놈들아! 내가 왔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저는 전장의 화신입니다.
현장의 화신! 자, 축구고. 얄짤없는 플레이 멋진가요? 얄짤없는 플레이. 예!
섞고 돌리고 섞고
이거나 먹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좋아. 축구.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독가스.
가고 있다.
저기서 엄청 싸우네요. 자, 미니언들만. 와, 칠 대 삼, 칠 대 삼십삼이면 너무 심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놈들아. 얘야! 포탑 깨야겠다.
잘 들린다.
포탑이나 깨야겠다. 미니언들이다! 음. 나의 밥, 미니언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죽어라. 어? 항복하게 되나요? 항복. 항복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항복됐네요. 너무 밀렸어요. 그죠? 룬 차이가 크네요.
패배.
이번엔 노룬으로 한번 갈까요? 자, 룬 메인 이거 띄우고, 그죠? 노룬으로 다시 갈게요. 자, 게임 생성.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엔 밑에 있는 분들부터 먼저. 용, 디용. 나가신 분들은 다 나가셨군요. 미니언 파밍만 하다 끝나네요. 그죠? <laughs> 미니언들만. 노룬으로 갈게요. 랩. 아, 오복구 누워님이랑 솔봉씨님은 좀 늦으셨네요. 죄송해요. 음.
음, 네, 그렇게요. 음. 다 골드 등급. 저희는 아예 아무것도 없네요. 자, 다 빼, 다 빼셨어요. 음, 그럼 갑니다. 고고합니다. 아, 다 계속 이거 파밍만 하다가, 알겠습니다. 신지드.
한잔 하겠나?
한잔 하겠나? 자, 회복과 유체화. 준비 완료. 그죠? 그리고 다음 판도 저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야, 누가 안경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 갤럭시 코아.
오빠, 부탁 있어.
응? 왜?
내일 쓰레기 좀 버려줘.
알았어.
설거지도 해주면서.
알았어. 자, 시작 언제, 자, 시작됩니다. 시작. 요걸로 바꿔줄게요. 자, 바꿨습니다. 저는 신지드. 신지드 재밌네요. 아, 맞다. 아까 받은 거 또 깜빡했다. 아. 아까, 아까 템 받았었는데, 선물인가. 그죠? 자꾸 까먹네요. 블리츠크 랭크.
Don't play with me.
To the street, rest in peace, you nigga. There's a heavy prodigy.
엑스펜크 님 안녕하세요.
That's the last one stop, life goes on.
안녕하세요.
As I better to get until I was thinking in my truck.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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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et incoming call.
자,
This is my home from school is getting by.
Our school's getting by. It's time to bury another brother, nobody cry.
It's time to bury another brother, nobody cry.
안녕하세요, 육두구님 그러시는데?
안녕하세요.
믿음운도 한다고요? 믿음운?
Butter, I called him pretty cool.
We used to do them adolescent, do you recall?
Easy doing that, do you recall? Raised in cheers, looked up, best me feet. Get the roof, get smoked out, then play the
생큐베리 감사 팔로잉.
팔로잉 감사합니다.
in the I screaming fuck till I die.
자, Q 키고, 그 다음에 P 누르고, 자, 요거에 가장 하위 아이템인 사파이어 수정.
Love, you go, love, you go.
요거 먼저 할게요.
I'm in the zone.
아, 옆에서 지금 뭐 가사 같은 거 좀 외우고 있어요?
Oh,
그렇습니다. 자, 오늘 시, 시크한가요? 시크, 시크한 건 아니고 지금, 지금 제 와이프가, 와이프가 지금 잘라고 원래 지금 누운 상태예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 그렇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봐야 돼서 게임을 일찍,
그렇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저는 일찍 접었습니다.
잘
죄송해요. 제 잘라고.
누워 이제.
음.
쥐, 쥐,
잘 들린다.
잘 들린다.
How many brothers fall victim to the street? Rest in peace, you nigga. There's a heaven.
Peace 영이야, 영.
Peace young.
미니언 생성까지
Peace, rest in peace young nigga.
Peace young nigga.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섞고 섞고
어, 젊은 흑인.
응.
돌리고 섞고
근데 대충, 근데 대충 그 뭐지, 흘려서 발음하면 그냥 peace young nigga.
이거 오십 분 가면 재밌어요. 예. 어. Peace young nigga. 아니야. 근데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정확하게 발음해야 돼. 이거 갖다 흘려 발음, 바, 발음하는 걸 버릇 들면 안 좋아.
하고 있다.
Young nigga. Peace young nigga. There's a
싸우고 나면 문도랑 신지드 둘만 살아남아 서로 때려도 안 죽는 더러운 상황. 아, 근데 제가 아마 근데 먼저 죽을 거예요, 아마.
섞고 돌리고 섞고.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미니언들 빨리 생성들아. 그 일교차 요즘 크죠, 그죠? 아, 와이프님께서 감기 걸리셨군요. 제 와이프도 얼마 전에 감기 걸렸어요.
시간이 다 돼가는.
일교. 일교.
Till I die. I'm in the song.
일교.
잘 들린다.
일교 하니까 왠지 일본 이름 같군요. 그죠? 그, 에도막부, 도쿠가와 막부 마지막 쇼군의 바로 전 쇼군이, 아, 마지막 쇼군이군요.
Screaming fuck till I die. Before I pass out. And I go. I'm in the song thinking
마지막 쇼군이 아마
하고 있다.
I don't wanna die.
First Blood.
한글로 읽으면 아마 그거였던 것 같은데.
Don't
어이, 맞았어요, 씨. 이러지면 안 되죠?
get sticky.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아, 구때리지 마, 삼!
아군이 당했습니다.
Junkie legacy.
아, 자꾸, 자꾸 맞네요. 아,
하고 있다.
이거는, 이거나 드삼. 아, 진짜. 자꾸 뭔가 자꾸 멀리서 맞네요, 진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음. 이번에 안 맞아. 안 맞아야 돼. 자, 이거나 드삼. 이거나 드삼. 아, 엄청 먹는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그죠? 자, 축구고. 일단 백 해야겠습니다. 너무 에너지가 많이 달았기 때문에. 킬을 주는 것보다 낫죠? 자, 이거, 이거 먹어놨고. 왜? 자, 요거? 요거 여신의 눈물? 구입해야죠. 아, 이거 먼저 해야 된다. 아, 이거 좀 모자르네. 일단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잘 들린다.
많아. 만화가 많아. 만화가 많아. 만화가 많아처럼 많아.
시간이 다 돼가는군.
상대하시는 캐릭터는 어제 제가 말, 제가 했던 문도라는 캐릭인데 먼저서 식칼을 던져대는 변태예요. 아, 변태군요. 제가 좋아하는 hentai, 피엔타이.
하고 있다.
我喜欢变态。你喜欢变态吗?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안 돼! 느려진다! 이거나 삼! 안 돼! 아우, 뭐야! 어우, 갑자기 나타났어. 아, 벌써 죽으면 어떡해. 아, 안 돼. 함부로 붙으면 안 되겠군요.
잘 들린다.
피엔타이, 我是 T N I, T N I, 变态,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hentai, 댄사이, 댄사이 다카라. 아, 박사군요. 변태 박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아, 엄청 때리네요, 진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음.
아, 자꾸 맞네. 아, 저거 시카 저거, 씨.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그죠? 자, 일단 W를 맞춰놓고. 자, D.
잘 들린다.
D가 지금 안, 안 눌러지네요. 킬을 줄 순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맞네. 아, 씨, 시카 저거, 씨.
하고 있다.
미치겠네. 어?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이거나 먹고 죽어라!
잘 들린다.